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15장 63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5장 63절 말씀 빨리 한번 찾아보세요. 네. 여호수아 15장 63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것 같으니까 딱 한 절밖에 없어요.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우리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좌우 옆분들에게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지켜주십니다. 예, 주님이 지켜주십니다. 또 한번 인사할까요? 주님이 붙들어 주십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붙들어 주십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또 한번 같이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오늘 여호수아 15장 이제 읽고 오신 분들도 있을 텐데, 여호수아 15장을 잠깐 우리가 보면, 그러니까 땅을 이제 분배하는 그런 모습이 이제 나옵니다. 그런데 땅을 분배하는데 유다 자손이 맨 먼저 그 땅을 분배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그러면 유다 자손이 제일 먼저 땅을 분배할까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생각을 하죠. 유다 자손에서 누가 나오시죠? 그리스도가 나오시죠. 그래서 그리스도가 나온 자손이니까 제일 먼저 나왔겠지라고 그냥 이렇게 얼렁뚱땅 그렇게 생각하시고 넘어가시는데, 여기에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유다는 사실 맨 먼저 나올 그런 짬밥도 안 돼요. 유다는 야곱의 넷째 아들입니다. 넷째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히브리 이 문화관, 그러니까 히브리 세계관 속에서는 장자가 제일 먼저 나와야 돼요. 장자가. 근데 장자가 제일 먼저 나오지 않고 지금 유다 넷째 아들 유다가 먼저 나왔다는 얘기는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시사해주고 있다는 것, 그것을 아셔야 합니다. 근데 이걸 통해서 무엇을 말씀해주고 싶은 것인가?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해주고 싶은 것인가? 그것을 찾아내고 한 주간에 또 이것이 은혜가 되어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열매가 맺혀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야곱의 장자가 누구죠? 야곱의 장자가 루벤이죠. 루벤. 왜 루벤은 장자가 될 수 없었을까요? 이유가 뭐죠? 루벤은 자기 아버지 야곱의 아내가 4명이 있었습니다. 레아, 첫 번째가 레아, 두 번째가 라헬, 레아의 여동생인 라헬, 그 세 번째가 레아의 여종인 실바, 네 번째가 라헬의 여종인 빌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루벤이 굉장히 탁월한 장자입니다. 뭐든지 탁월했겠죠. 지도력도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리더적인 성품도 가지고 있었을 것이고. 그런데 이 루벤이 여러분 장자가 되지 못해요. 이유가 뭐냐면 자기 아버지 야곱의 넷째 부인인 그 첩이죠. 라헬의 첩 빌하와 통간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침소를 더럽혔죠. 이 내용이 어디서 나오냐면 창세기에서도 이제 나오긴 하지만 야곱이 죽기 전에 유언을 할 때 이 12아들을 불러서 이제 축복해주고 또 이제 저주도 하고 그런 내용들이 이제 있습니다. 우리 그런 내용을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 창세기 49장 한번 펴보세요. 창세기 49장. 예. 창세기 49장 한번 빨리 펴보세요. 이거를 짚고 넘어가야지 여러분들이 단순히 하나님께서는 장자가 되었다고 해서 축복해 주시는 것도 아니고 그냥 뛰어나다고 해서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 것이 아니다는 것. 그 주권적인 섭리가 하나님에게는 달려있고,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지 하나님의 그런 축복을 받을 수 있는지를 오늘 배우게 될 것입니다. 한번 보지요. 창세기 49장 3절 한번 볼게요. 3절. 루벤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야곱이 루벤을 이제 축복하고 유언을 이제 남기는 거죠. 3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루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이게 탁월한 성품의 소유자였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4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물의 끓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네가 아버지의 침상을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야곱이 그것을 기억하고 루벤을 이제 저주하는 장면을 이제 보게 됩니다. 탁월하지만 너의 그 실수로 인해서 장자의 직분을 얻지 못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둘째가 누구일까요? 둘째가 시므온입니다. 시므온과, 그리고 셋째는요, 레위입니다. 레위 지파 뭐 아시겠죠? 제사장의 지파죠. 시므온과 레위를 그냥 야곱이 두 사람을 묶어서 이제 축복을 하는데, 여기 시므온과 레위는 축복보다는 저주가 좀 많이 있어요. 왜 이제 저주를 하게 되냐면, 아버지 야곱이 베델로 올라가야 되는데 그 세겜 지역에서 이제 머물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리죠. 베델로 올라가야 돼요. 근데 이제 세겜에서 머물고 정착하려고 할 때에 자기 딸 디나가 세겜의 추장에게, 세겜 추장이죠. 세겜 추장에게 성폭행을 당합니다. 성폭행을 당하면, 자기 딸 디나가 성폭행을 당하면 아버지가 가만히 있지 못해요. 아버지가 가만히 있는 사람은 어디 있겠어요. 근데 야곱이 한마디도 안 해요. 디나가 성폭행을 당했는데 오히려 이때 디나의 오라버니인 오빠들인 시므온과 레위가 굉장히 분을 많이 냅니다.
그래서 복수극을 펼치죠. 근데 그 복수극이 그냥 정당한 이제 복수극이 아니라 이제 무엇을 활용하는데 무엇을 이용해요. 근데 그 이용하는 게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할례를 이용합니다. 이 할례의 뜻이 뭐예요? 이제 너는 육신이 죽고 이제 영으로 살아라. 너희 육신대로만 살지 말고 너희 생각과 뜻대로만 살지 말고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기를 바란다라는 그 의식이 바로 할례입니다. 근데 그 할례를 이용해서 이 세겜 추장과 그 족속들을 복수를 하는데 이용을 합니다. 너희가 할례를 받지 않으면 내 동생 디나를 줄 수 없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할례를 하게 되고 제일 고통스러운 3일째 되는 날 밤에 몰래 찾아가서 살벌한 그리고 잔인한 살육을 하게 됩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야곱이 이제 이것을 기억하고 이들의 분노와 이들의 폭력의 도구에 야곱은 이들을 장자로 인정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성도님들 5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coughs> 폭력의 도구로다. 할렐루야. 폭력의 도구로다. 폭력의 도구. 6절 한번 볼까요? 다 같이요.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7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이래서 이들은 장자가 될 수가 없었어요. 근데 넷째가 이제 유다란 말이에요. 유다. 이 유다도 여러분 장자 될 수 있는 실력이 있었을까요?
디나의 성폭행 사건이 끝나고 나서 유다의 이야기가 갑자기 나오는데, 유다가 무슨 일을 하게 되냐면 자기 며느리랑 잠자리를 같이 하게 됩니다. 그렇게 실수가 많은 사람이 유다예요. 그리고 또 야곱이 가장 사랑했던 요셉, 자기 동생이죠. 배다른 동생이죠. 그 요셉을 애굽에 팔아넘긴 본인이 누구냐면 바로 유다입니다. 유다. 근데 이 유다가 유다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나오게 되고, 어떻게 유다가 이 장자의 직분을 얻었는지 참 의아합니다. 그런데 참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지나가니까 야곱도 변하고 그리고 12 아들도 서서히 영글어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유다가 요셉에게서, 그러니까 요셉이 자기 동생인지 모르고 총리죠. 총리를 통해서 이제 식량을 얻고 돌아오는, 이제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는데, 저기 멀리서 요셉이 보낸 군대가 보입니다. 그 군대가 막 허겁지겁 달려와요. 총리가 지금 쓰고 있는 잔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잔. 그래서 이 형제들 중 형제들이 그렇죠. 우리는 그런 도둑질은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도둑질을 하게 되면 종이 되겠습니다. 당신들의 종이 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이 모든 것이 요셉이 다 꾸미고 계획했던 것이거든요. 돌아가는 이 야곱의 아들들의 그 소지품 속에 베냐민이라는, 그러니까 요셉의 동생이죠. 베냐민이라는 동생 소지품에 요셉의 잔, 가장 중요한 잔을 몰래 집어넣습니다. 이제 이거를 이 형들도 모르고 베냐민도 몰랐던 거죠. 그래서 자기네들은 이제 양식을 얻었으니까 이제 가나안 땅으로 이제 평안하게 돌아가는데, 요셉의 잔이 베냐민 속에 있는 건 모른 채 이제 고향 땅으로 가다가 그 군대가 세우는 바람에 군대가 세우는 바람에 멈추게 됩니다. 거기서 이제 철저하게 수색을 당하죠. 그런데 마침 요셉의 잔이 베냐민 소지품에서 나옵니다. 야, 이때 베냐민은 이제 영락없이 이제 애굽에서 종으로 살아야 할 크나큰 위기에 이제 처하게 된 거죠. 그런데 이 베냐민마저도 이 애굽에서 종으로 지내면 아버지 야곱이 요셉도 잃었죠. 베냐민도 잃게 되죠. 그러면 살 수 없다라는 것을 이 형들이 이제 알게 됩니다. 이것을 알고 이 베냐민 대신 내가 종이 되겠습니다 라고 나섰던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유다입니다. 내가 베냐민의 담보물이 되겠습니다. 내가 베냐민 대신 내가 종이 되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자청했던 사람이 바로 유다입니다. 이 모습이 어떤 모습입니까? 그리스도의 모습이에요. 내가 너 대신 종이 되고 내가 너 대신 죽어줄게. 이 모습이 바로 그리스도의 모습입니다. 유다의 모습 속에서 그리스도의 모습이 우리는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유다가 장자의 직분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한번 말씀 보실까요? 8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8절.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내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다 같이요. 내 아버지의 아들들이 내 앞에 절하리로다. 내 아버지는 누구죠? 내 아버지 야곱이죠. 야곱. 야곱의 아들들은 누구예요? 루벤, 시몬, 레위, 요셉, 베냐민. 그들이 내 앞에 절하리로다. 할렐루야. 9절 한번 볼까요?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숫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느냐. 있으랴. 할렐루야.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왜 유다가 맨 먼저 이렇게 땅을 분배받았을지 그런 이제 질문들을 이제 던져가면서 하게 되면, 아, 유다가 이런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장자가 될 수 있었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살펴보게 됩니다. 그리고 야곱의 그 12 아들들, 그리고 야곱도 마찬가지고 처음에는 다 정말 인생의 쓰레기 같은 그런 모습으로 살았는데, 다 나만을 위해서 살았는데 점점 시간이 지나고 그리고 세월이 지나가면서 성품도 그리고 성품이 성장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책임을 져줄 줄 아는 사람으로 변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살다 보면 책임지기를 참 싫어합니다. 잘못한 사람들이 있으면 네가 책임져 이렇게만 이야기할 줄 알지, 덮어주거나 그 책임을 부풀려서 더 상황을 키우게 만들고 그런 모습들이 우리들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순복음 속초교회 성도님들은 유다와 같이 저것은 제 책임입니다. 저 사람이 책임질 것을 내가 대신 책임져주는 그런 성숙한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교회는 참 아픈 교회였습니다. 문제가 있으면 이렇게 그 책임을 내가 지는 것보다는 들춰내고 파내서 책임을 전가하는 그런 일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유다와 같이 베냐민 대신해서 내가 담보물로 잡히고 내가 책임지는 그런, 책임져서 내가 대신 종이 되는 그런 얼토당토하는 그런 일들이 우리 순복음교회 성도님들 신앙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때는 정말 책임지기 싫어하고 내가 왜 이런 책임을 져야 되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시간이 지나서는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놀라운 은혜가 분명히 반드시 있을 줄 믿습니다. 참 어려운 작업입니다. 오늘 잠깐 말씀을 마지막으로 한번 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63장을 보면 오늘 말씀 보시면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63절입니다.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네, 쫓아내지 못했어요. 유다 자손이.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어요. 성경이 그것을 얘기하고 있지 않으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듯이 이 예루살렘은 언제 정복을 하죠? 다윗 시대에 정복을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죠? 시간이 지나니까 다윗이 군사력을 갖고 있어서 예루살렘을 정복했다는 얘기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반드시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고 지키신다는 얘기입니까? 다윗이 그때 자기가 힘을 가지고 예루살렘을 뜻한 바가 있어서 정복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것을 볼 때 항상 그래, 하나님이 못하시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반드시 하나님의 시간대에 인간이 불순종하고 인간이 하나님의 뜻을 거역한 그것마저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불순종을 뚫고 하나님이 이 예루살렘을 점령한다는 것. 그런 시각과 사고로 성경을 보실 때 큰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나중에는 다윗이 점령해요. 근데 사람이 점령했다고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하나님이 이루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인간이 불순종한 시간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열심히 그리고 열심히 애쓰시고 있다는 것, 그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당장은 인간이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실 줄 믿습니다. 그 눈이 떠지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주의 성령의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시고 오늘 제가 기도 인도하면서 또 찬양하는 집사님이 나오셔서 같이 기도하실 텐데 우리 다 함께 주의 성을 세 번 해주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이 불순종을 뚫고 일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책임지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 함께 주의 성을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직 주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지켜주셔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자비하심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와 자비하심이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흑암과 저주의 권세가 떠나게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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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